또는 알에스에스라는 게 있어요. 이거는 요런 거 많이 보셨죠? 홈페이지 인터넷 다니다 보면 주로 뉴스나 블로그에서, 블로그 사이트에서 콘텐츠를 이렇게 연동시켜주는 방법 중에 하나가 알에스에스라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방법들도 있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또 한 가지 방법이 이제 크롤링이라는 방법이 있어요. 아까 전에 우리가 봤던 에이피아이는 그 회사에서 나한테 어떤 문을 하나를 오픈해 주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은 그 쓸 수 있도록 연결을 해주는 장치가 에이피아이고요. 크롤링은 뭐냐면은 그 사이트에 직접 들어가서 그를 긁어 갖고 오는 거를 전체적으로 크롤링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예를 들자면 여러분들이 그 구글이라든가 네이버에 검색어를 입력을 하잖아요. 그럼 밑에 보면 검색어 순위가 쭉 해서 검색 결과가 뜨죠. 그런데 그 검색 결과를 실시간으로 검색 결과를 찾는 게 아니고요. 실제로는 여러분들이 웹 크롤링을 하게 되면 이제 구글이라든가 네이버라든가 그 서치 검색 엔진에 로봇이라는 거 우리가 불러요. 보통 서치 봇, 로봇이라는데 로봇이 우리가 알고 있는 그런 로봇이 아니고 어떤 그 뭐라고 하냐 프로그램이에요. 프로그램인데 그걸 우리가 서치 봇이라고 하는데 그런 것들이 돌아다닙니다. 어디에 돌아다니냐면 전 세계에 있는 인터넷을 웹 홈페이지들을 다 돌아다녀요. 시간 날 때. 그러니까 그 걔는 이십사 시간 내내 돌아다니는 거예요. 돌아다니면서 홈페이지들을 계속 분석을 해서 그 홈페이지가 어떤 내용이고 어떤 게 주요 키워드고 이런 거를 분석을 해요. 그걸 indexing 작업이라고 하는데 그렇게 indexing한 작업한 내용을 가지고 실제로 구글 데이터베이스 서버, 아까 전에 대, 대용량 데이터베이스 서버들이 있다 그랬죠? 빅데이터용으로. 거기다가 다 저장을 해놓습니다. 돌아다니면서 스크롤링 해가지고 와서 그런 indexing 정보들을 다 저장해 갖고 오면은 그 정보들을 여러분들이 서치 검색 엔진에다가 딱 키워드를 입력하는 순간에 거기서 indexing을 우리가, 그러니까 구글이라든가 네이버의 그 엔진이, 그러니까 서치 엔진이 돌아다니면서 얻은 그 indexing 정보를 화면에다가 찾아서 뿌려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영 점 몇 초 만에 찾아서 이렇게 뿌려줄 수 있죠. 전 세계 인터넷을 언제 돌아다닙니까? 그죠? 말이 안 되죠? 그래서 이미 <coughs> 여러분들이 보는 그 서치 엔진에 있는 자료들은 이미 다 돌아다니면서 방문하면서 찾은 정보들, indexing된 정보들이 올라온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어요. 그 방법을 우리가 크롤링 방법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이해되셨고요. 어. 그렇게 해서 이렇게 크롤링 하는 게 있고요. 자, 이거는 크롤링 하는 방법 중에 아까 전에 에이피아이랑 비슷합니다. 크롤링 하면은 거기 있는 정보들을 쫙 긁-, 긁어와요. 제가 이게, 어, 나중에 여러분들이 배우실 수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이게 뭐냐면은 빅데이터 분석하는 툴 중에서 파이썬이라는 도구가 있어요. 파이썬이라는 툴이 있는데 거기서 만든 웹 크롤링 그 직접 함수예요. 웹 크롤링 함수를 가지고 제가 우리 수업 시간에 하는 이제 방법입니다. 이걸 텍스트 마이닝 한다 그래요. Text mining, text mining 할 때 크롤링이라 그래서 여기 있는 게 어떤 정보냐면 여기 있는 유알엘 정보 창이 있는데 여기 이제 뉴스 창이에요. 뉴스 창. 거기서 이제 열어준 거예요. 그래서 이 사이트에 들어가서 여기 있는 내용들을 쭉 검색해 한 건데 제가 우리 케이씨대학교, 우리 대학교 이름으로 검색어를 넣어서 자동으로 돌려본 겁니다. 그랬을 때 밑에 보면 여기 이제 더 길어요. 이게 아주 깁니다. 긴 것 중에 제가 위에만 잘라가지고 온 거예요. 그래서 크롤링이라는 게 그냥 막연한 게 보실 것 같아가지고 제가 그냥 화면으로만 보여드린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짜요. 그러니까 함수라 그래서 프로그램을 짭니다. 어, 그래서 프로그램을 이렇게 짜서 해주면, 물론 이제 이런 것들은 다 인터넷에 오픈되어 있기 때문에 어, 필요하면 그냥 긁어가지고 제가 붙여넣기만 해도 돼요. 그래서 붙여넣게 되면은 이 사이트에서 오픈되어 있기 때문에, 물론 당연히 이런 사이트들은 다 오픈을 해주는 사이트겠죠. 그런 사이트에 들어가서 연결해주면 자동으로 이 키워드를 이용해서 필요한 그 여러 가지 신문 기사들을 이렇게 쭉 긁어 갖고 옵니다. 자, 이런 걸 이제 크롤링이라고 하는 거예요. 물론 이제 서치 엔진에서도 이제 하는 거고, 이제 요렇게 우리가 나중에 기회가 되면 이제 여러분들 이제 데이터 마이닝을 배울 텐데, 배울 기회가 혹시 있으면 그 데이터 마이닝 기법 중에 하나가 텍스트 마이닝이라는 기법이 있습니다. 텍스트를 쪼개서 이제 정보화, 이제 분석하는 기법이에요. 이제 그런 기법들 중에 하나에서 사용하는 게 정보 수집할 때 이런 크롤링이라는 방법을 이용해서 데이터를 모아갖고 오면 이제 그거를 분석하는 게 이제 데이터 마이닝입니다. 그러니까 데이터 마이닝 전 단계에서 하는 게 크롤링이에요. 음. 자, 이런 방법도 있다라는 거를 한번 보여드리는 겁니다. 재밌겠죠, 이런 거 하면. 그죠? 재미없을 것 같아요? 어. 나중에 여러분들이 여러 이제 전공들에서 많이 필요한 게 이제 사복이라든가 또는 이런 쪽에 가면 이제 주로 이제 쓰는 게 그 공공 정책을 살 때 시민들의 어떤 의견을 수렴해야 되잖아요. 그럴 때 뭐 어떻게 수렴하겠어요? 그죠? 어, 물론 이제 설문지 조사하는 방법을 배울 겁니다. 아마 사회복지학부나 이런 데서 배울 텐데, 그렇게 해서 설문지 조사할 수도 있지만 정당이라든가 이런 홈페이지라든가 아니면은 아까 전에 봤던 페이스북이라든가 트위터라든가 이런 데 들어가서 자기 정당이랑 뭐 여러 가지 그런 홈페이지에 올라와 있는 여러 가지 큐 앤 에이라든가 뭐 고객의 소리 이런 것들에 있는 모아져 있는 데이터들을 이렇게 긁어 갖고 와가지고 분석을 하면 좀 더 다양하고 많은 정보들을 우리가 분석할 수 있겠죠. 어, 그러니까 이런 툴을 알아갖고 가면은 사랑받겠죠. 그 기업에서 당연히, 그죠? 이런 거 할 수 있냐고, 그죠? 그러니까 이런 걸 잘 배워두면 좋겠, 좋겠죠.